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내가요, 책을 읽다가 되게 재밌는 게 있어서 내 생일날에 속해 있는 귀신을 찾는 법이 있대요. 그래서 내가 그걸 좀 알려드리려고 그러는데, 보면 1일부터 30일까지 음력 생일이 있잖아요. 그 생일 안에 속해 있는 귀신들이나 혹은 나한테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조금 설명해 드리려고 그러는데, 1일생이나 11일생이나 21일생은 내 조상 중에 수살귀가 있든지 아니면 약을 먹고 죽은 귀신이 있대요. 그래서 수살이 내 몸에 실리거나 아니면 음독을 해서 죽은 귀신이 내 몸에 실릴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2일, 12일, 22일생은 할머니가 두 분이래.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바람을 피셨더라도 할머니가 두 분이라는 소린 거고. 그 다음에 이 3일, 13일, 23일생들은 이 젊어 청춘에 간 조상들, 그리고 밖에 나가서 돌아가신 분. 근데 요즘은 뭐 병원에서 돌아가셔도 밖에 나가서 돌아가신 건데 요즘은 다들 병원에서 돌아가시니까. 그리고 뭐 내 몸에 상처가 남아있거나 이런 분들이 많고, 또 일부 종사를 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대요. 그러니까 그걸 좀 아셨으면 좋겠고, 4일날, 14일날, 24일날 탄생하신 분들은 인간지 풍파가 무척이도 많고, 부모 자손 간에, 부부 간에, 또 자손과 부부 사이에 이 사이가 별로 좋지가 않대. 그리고 5일날, 15일날, 25일날 같은 분들은 여자 같으면 남자 같은 분들이 많고, 또 남자도 되게 고집시고 악지시고 자존심 강하고 독일병정 히틀러 같은 사람들이라는 거지. 그리고 이 5일, 15일, 25일인 분들은 관재나 이런 구설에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 그리고 6일날, 16일날, 26일날 탄생을 하신 분들은 집 안에 산소에 탈이 생겼든지, 그리고 내가 수살이 될 수가 있으니 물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뭐 이게 뭐 다 맞는 건 아니지만 통계적으로 나와 있는 거래요. 그리고 우울증에 빠지고 음독을 하실 분들이 조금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셔라. 그리고 7일날, 17일날, 27일날 탄생하신 분들은 인간지 풍파가 원체 많답니다. 그러니까 인간지 풍파를 조금 조심하시고, 인간들이 나를 괴롭히고 또 무언가 모르게 내가 잔병치레를 많이 할 수가 있다 그럽니다. 그리고 8일날, 18일날, 28일날 탄생하신 분들은 조상이 가로막는다 그럽니다. 조상이 진짜로 나를 돕지를 않는 사주라는 거겠지? 그러니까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또 이제 9일날, 19일날, 29일날 탄생을 하신 분들은 스님이나 무당이나 이렇게 무업을 하시고 직성이 바르고 이런 조상이 있대요. 그러니까 뭐 꼭 그렇지는 않겠지만 그런 분들이 있답니다.
그리고 10일날, 20일날, 30일날 탄생을 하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위암으로 혹은 대장암으로 이런 암으로 가신 분들, 그리고 또 물에 빠져 죽은 귀신이 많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조금 조심해야 되는 생일날이 3일날, 13일날, 23일날 탄생을 하신 분들이 이 삼신의 부정이 들어서 아이를 갖기도 조금은 불편하고, 그러니 아이를 위해서 열심히 빌어줘야 되고, 아이를 갖기 위해 삼신에 열심히 공을 들이셔야 되고, 또 이런 분들은 탯줄을 목에다 감고 나오고 몸에 나올 적에 피를 묻히고 나오신 분들이 많답니다. 그러니 웬만하시면 이런 분들은 그런 분들 중에 속해 있는 분들은 무당집과 뗄 수 없이 조금 연을 지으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다음 시간에는요, 아이를 갖는 법? 아이가 생겨서 내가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근데 지금 말씀드린 1일부터 30일까지의 이 생일이 음력 생일로다가 얘기를 했을 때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맞는 분도 있고 안 맞는 분도 있겠죠. 근데 내가 속해 있으면 신기한 거고, 일단은 그냥 한번 재미삼아 들으시라고 제가 그런 겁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여기 위에 <laughs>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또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 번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